오늘은 우주항공, 반도체, 조선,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징 테마 먼저 보고요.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오늘의 매매일지 순으로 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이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호위함의 핵심 운용체계를 개발한다는 소식입니다. 한화시스템 일봉 차트입니다. 한화시스템이 아주 중요한 자리에서 이중바닥 패턴, 더블유 패턴을 완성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과거의 사상 최고가 저항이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러 번 저항으로 작용했었는데요. 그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된 거고요. 주봉 차트로 봐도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에서 지지가 나타나면서 매수세가 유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봉 월봉상 중요한 자리에서 이중바닥 패턴을 완성하는 첫 번째 대량거래 장대 양봉, 기준 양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너무 많이 올라서 잠시 쉬다가도 한 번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루미르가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위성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증권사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일일 우리 군의 정찰위성 삼 호기가 스페이스X의 도움을 받아 우주 궤도 진입 후 지상과의 교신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우주항공 관련주 루미르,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엘케이삼양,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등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상무부와 반도체 지원 보조금 육조 팔천칠백억 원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브로드컴이 에스케이, 브로드컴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공급해달라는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전해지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와이씨가 십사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고속 메모리 테스터 검사 장비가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와이씨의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요. 아쉬운 점은 눈에 띄는 거래가 터지지는 않았다는 거죠. 과거에 지지받았던 자리가 여러 번 저항을 받았는데요. 이 자리를 거래를 터트리면서 돌파한다면 다음 저항을 향해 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역해숄 패턴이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완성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와이씨의 월봉 차트를 보면 과거의 사상 최고가이자 박스 상단 저항이 지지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십이월 월봉이 지난달 음봉의 절반 이상으로 올라가서 마감이 된다면 상승 관통형이나 상승 장악형이 되면서 단기 바닥 가능성을 높이는 월봉 캔들이 되는 거고요. 큰 상승에 대한 조정이었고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주봉 차트상 이 주 전에 상승 장악형 패턴이 나왔는데요. 과거의 저항이 지지로 바뀔 수 있는 저지바에서 캔들 패턴이 나왔죠. 아쉬운 점은 거래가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이라서 신뢰도가 떨어지는 패턴인데, 이번 주에 양봉으로 마감을 한다면 일단 이십 주 이평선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고 이십 주 이평을 올라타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미국 의회가 자국 조선업 강화법 발의를 하고 조선주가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이 팔 퍼센트, 한화오션이 칠 퍼센트, 현대중공업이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조선업 강화법 법안 통과 시 수혜 가능성이 크다는 증권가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를 장대양봉으로 돌파했습니다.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한 것이라서 의미 있는 돌파라고 볼 수 있고요. 월봉 차트상 약 십 년간 박스를 형성했고 그 박스를 돌파하고 그 위에서 미니 박스를 형성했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월봉이 이렇게 완성이 되면 일 차적으로 다음 저항을 보러 갈 확률이 높고 십 년 이상의 장기 박스를 돌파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봉을 봐도 좋은 게 강한 상승 이후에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돌파를 하고 있죠. 상승한 만큼 상승하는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흐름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지난주에 먼저 사상 최고가 돌파를 했고요. 현대미포도 박스를 돌파하고 그 위에서 고가놀이 패턴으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죠. 오늘 한화오션은 저항을 돌파하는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조선주가 순차적으로 신고가를 내거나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선 섹터가 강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이고요. 일봉만 좋은 게 아니라 월봉 차트도 좋기 때문에 단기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면서 추세적인 상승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십삼 점 팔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이천육백육십삼억 원의 함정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주 이스트소프트가 이십일 점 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휴먼 서비스 페르소 닷 에이아이를 제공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스트소프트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테마 대표 종목으로 우리 여러 번 공부했던 종목이죠. 십일월 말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저항 영역에 접근한 다음에 지난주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이 나올 때 거래가 급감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상승에서는 거래가 급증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상승에서 거래가 터지고 조정에서 거래가 줄고 다시 상승해서 거래가 느는 모습, 이상적인 거래 패턴입니다. 직전 고점과 주봉상 저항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저항에서 추격 매수에서 물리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저항에서는 추격 매수하지 않고 매물 소화 돌파 후에 접근하던가 눌림목 조정을 확인하고 지지를 확인하고 접근하던가 해야 되겠죠. 마음 에이아이가 십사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서비스 로봇 실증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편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가 고급 추론 기능을 향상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델 오쓰리를 이십 일 공개했습니다. 내년 일월 말 오쓰리 미니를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오쓰리가 호평을 받고 있는데 일월 말에 에이아이 관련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벤트 트레이딩으로 에이아이 관련주를 접근할 수 있겠죠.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자체 개발한 양자 컴퓨팅 기술로 양자 회로 설계와 프로그램 검증을 제공하는 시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양자 테마주 시큐센, 코이버, 한국첨단소재, 엑스게이트 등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신세계 아이엔씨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트럼프 미국 당선인과 회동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신세계 아이엔씨가 지난 십팔 일에 트럼프 주니어와 면담했다는 소식에 장대 양봉을 형성했고 이틀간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공방이 치열했는데요. 트럼프와의 면담 소식으로 오늘 급등 출발 이후에 결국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단기간에 칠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주봉상 저항 부근에 도달했는데요. 이 저항을 돌파하면서 한 번 더 세게 갈지, 돌파하는 척 했다가 단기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올지는 예단할 수 없고, 장중 대응이 가능한 사람만 단타 대응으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일부 제약바이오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삼천당제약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독일 기업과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후보 물질을 미국과 중남미 국가에 독점 판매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삼천당제약이 오늘 시초가가 이 저항 위에서 출발했고, 시가가 많이 떠서 시가 대비 조정이 있었는데 앞에 저항이 지지가 되면서 결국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에서 지지가 나타나면서 장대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십이월 월봉이 이렇게 끝나면 직전에 양봉의 종가, 음봉의 시가 부근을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아까 봤던 일봉의 전고점 자리가 주봉상으로도 매우 중요한 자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저항이 돌파 이후에 지지가 됐었고 깨지고 나선 저항으로 바뀐 거죠. 이번 주 주봉이 그 위에서 끝난다면 주봉상 추세 전환이 확인된 것이고 급등에 대한 조정을 거치다가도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오늘 지킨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깨고 내려간다면 그때는 강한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흐름을 확인해야 됩니다. 옵투스 제약이 덩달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옵투스 제약은 삼천당 제약의 자회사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국내 판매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샤페론이 이십이 점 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내년 일월 십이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되는 비에프씨 글로벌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가해 핵심 파이프라인 임상 성과에 대해 발표한다는 소식입니다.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이 십팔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장 내시경용 지혈제 미국 판매가 증가해 매출이 크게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SBS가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넷플릭스와 콘텐츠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화증권이 SBS에 대해 넷플릭스와의 콘텐츠 공급 계약으로 시가총액이 기존 삼천칠백십억 원에서 일조 원대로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SBS가 지난 금요일에 바닥권 박스를 돌파하는 상한가였는데요. 오늘도 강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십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징어 게임 투 흥행 기대감으로 최근 연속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이십육 일 이벤트 노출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대원전선이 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전력청의 전선 테스트에 참여했다는 소식입니다. 제일일렉트릭이 팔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아크 차단기가 국내외 시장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홍준표 정치테마주 경남스틸이 십일 점 육오 퍼센트, 보광산업이 팔 점 팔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시장 졸업 시기가 빨라질 수 있다라고 발언하면서 대권 출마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경남스틸이 바닥권 박스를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고요. 저항에 부딪히고 눌렸다가 십일선에서 다시 또 상승을 했습니다. 월봉상 중요한 저항에서 최근에 부딪혔었는데요. 다시 그 자리까지 올라온 거죠. 이 자리에서 매물소화 돌파를 하는지 저항을 세게 받는지는 확인이 필요하고, 이 자리를 매물소화 돌파한다면 일 차 이 장대 음봉의 상단, 이 차 사상 최고가 양봉의 종가 부근을 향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알멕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북미 최대 글로벌 전기차 제조업체인 T사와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북미 최대 글로벌 전기차 제조업체 T사면은 테슬라 아닌가요? 제가 모르는 T사가 또 있나요? 회사 측은 이와 관련해 T사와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한 것은 맞다. 다만 계약 특성상 진행 중인 사업 내용에 대해선 알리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알맥이 최근에 사상 최저가를 깼다가 회복을 했고요. 거기서 지지가 나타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등 여러 개의 이평선을 돌파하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기존의 사상 최저가를 아랫꼬리로 깼다가 회복하면서 양봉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십이월 월봉이 십일월 월봉을 완전히 감싸는 상승 장악형이 완성이 된다면 큰 하락 이후 최소한의 기술적 반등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본다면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뭐 최대 오십 퍼센트 이런 자리를 향해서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가려면 일단 이중바닥 패턴을 완성하는 게 먼저 필요할 텐데, 이 사만 원 부근에 중간 고점을 돌파한다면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되면서 패턴의 높이만큼 기본 목표치 또는 그 두 배 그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주봉상 강력한 저항이 보이죠? 여기 지지를 받다가 갭으로 깨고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요. 그 지지를 받던 그 갭 자리는 강력한 저항이 되고요. 그 아래 작은 저항도 있죠. 네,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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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이 많은 수평 추세선 저항이 있습니다. 에스엔티에너지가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베크텔 에너지와 칠백십팔억 원 규모의 에어쿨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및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한화시스템이 과거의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저지바이자 백이십 일 이평선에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이중바닥 패턴을 완성했는데요. 더 좋은 것은 월봉 차트상 과거에 여러 번 저항받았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타난다는 거죠. 주봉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이는데요. 좀 전에 월봉으로 봤던 그 자리에서 지지 이후에 주봉의 오이평을 회복하는 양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 상승에 대한 되돌림, 저지바에서 다시 상승을 시작하는 형태죠. 주봉 월봉상 중요한 자리에서 이중바닥 패턴을 만들면 한 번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요 앞에 지지받았던 자리가 저항으로 바뀐 자리가 있는데요. 그 자리에서 작은 저항의 힘이 작용할 수 있고요. 더 강한 저항은 이 앞에 지지받다가 저항으로 바뀐 자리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육천오백 원 부근이 있습니다. 저항에서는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대형주가 평소 움직임 대비 많이 오르면 쉬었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단타로 일부 수익을 챙겼고 일부 소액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일 만약 상승이 나오면 저항에서는 매도할 예정이고요. 내일 조정이 이쁘게 나온다면 추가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추천주가 아니고 차트 패턴이 이뻐서 공부용으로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조선해양이 매물소화 돌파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이미 사상 최고가 신고가 흐름이고 현대미포조선도 십육 년 신고가를 기록하고 매물소화 진행 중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조선주 대장주로 먼저 사상 최고가 돌파하고 이쁜 삼분봉류 조정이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죠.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다시 상승한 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지난 수개월간 여러 번 소개했었는데요. 같이 공부 많이 했죠. 후발주자였던 한국조선해양마저 신고가고 월봉상 위에 갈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 현대미포조선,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조선주는 계속 관심을 갖고 상승에 대한 조정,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이쁘게 나오거나 또는 조정 이후 돌파가 이쁘게 나올 때 매수 기회를 계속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양자 테마 대표 종목 엑스게이트가 지난 금요일에 십일 이평선이자 전저점 부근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지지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 플러스로 출발해서 상승이 나왔는데요. 오일선과 전고점 저항 부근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엑스게이트 오 분봉입니다. 매매 내역을 보면요. 아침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걸 확인하고 매수 단타를 했는데요. 저항에 부딪히는 모습을 보면서 분할 청산을 했고, 전일 종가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에 다시 매수를 했는데 다시 일봉 저항에서 부딪히는 모습에 분할로 청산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양자 테마 대장으로 급등 후 첫 번째 조정에서 십일선과 전저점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혹시 오늘 강한 상승세가 유입될까 하고 매수를 했었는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고 부딪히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한 것이고요. 절대 예단을 하거나 고집을 부리면 안 되는 거죠. 매수했는데 거래가 터지면서 세게 올라가면 천천히 분할 매도하면 되고, 올라가다 말고 빠지면 얼른 분할 매도하는 거죠. 시장이 주는 만큼 먹고 나오면 되는 것이죠. 하승훈 아카데미 솔직 담백한 후기입니다. 왜 이렇게 비싸? 이십 대의 나이에 엔백만 원이라는 수강료는 강의 수강을 결정함에 있어 수개월간의 시간을 고려하게 만들었고 수많은 고민을 함에 이르렀습니다. 강의에 몸담은 이후에는 그 수개월간의 시간, 고민들이 모두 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전 투자에서 이십삼 년간의 수많은 노력과 시간의 투입으로 얻은 어찌 보면 한 사람의 청춘을 엔백만 원이라는 수강료를 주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 대표님이라는 현역에서 성과로 검증하고 실력이 보장된 트레이더의 이십삼 년간의 실전 투자 노하우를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금전으로 환산할 수 있는 가치는 아닐 것이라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올바른 투자를 배울 수 있는 배움에 투자하는 재화의 가치는 미래에 수십 배 혹은 수천 배가 되어 돌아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카페 후기 다 추천글 아니야? 저 또한 합리적인 의심을 했던 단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여러 번 반복하여 듣고 강의를 수강하고 나서 깨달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를 듣고 얻은 인사이트, 마음가짐을 글로 남기고자 하는 분들, 강의 수강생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 대표님에게 보답하기 위함입니다. 칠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변동성이 큰 한국 시장의 특징을 활용하여 짧고 굵게 트레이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급등하는 종목은 사전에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후보 종목을 발굴하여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우주항공 테마 루미르, 한화시스템, 이노스페이스, 엘케이삼양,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강세를 보였고요. 반도체 관련주 와이씨, 레이저셀, 디아이, 지에스티, 한미반도체 상승했습니다. 조선주 에이치제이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성광벤드, 현대중공업, 인공지능 관련주 이스트소프트, 마음에이아이, 모비데이즈, 이스트에이드, 한글과 컴퓨터 상승했습니다. 특징주로 SBS, 신세계 아이엔씨, 삼천당제약, 알맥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이스트소프트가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으로 SNT에너지, 경남스틸, 에이치제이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이번 주 주간 일정입니다. 화요일에 미국의 신규 주택 매매 발표가 있고요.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미국, 영국, 프랑스, 홍콩 증시 조기 폐장합니다. 목요일에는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공개됩니다. 이번 주 주요국 증시 휴장 참조하시고요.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여 이천사백사십이 점 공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사백오십이억, 기관이 사천삼백오십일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하여 육백칠십구 점 이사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삼백억, 기관이 천억 순매수했습니다. 십육 시 기준 원달러 환율은 사 원 오른 천사백오십이 점 오 원. 일본 니케이 지수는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육 시 기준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했는데요. 특히 현대차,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현대중공업, 고려아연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삼천당제약, 리가켐바이오, 엔캠, 레인보우로보틱스, 셀트리온 제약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유한양행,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일렉트릭, 한국조선해양, 엘지에너지솔루션, 한미반도체, 삼성에스디아이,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에스케이하이닉스, 고려아연, 한화오션, 유한양행, 삼성전자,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삼성전자, 한화오션, 에스케이하이닉스, 한국조선해양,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시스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엔캠, 테크윙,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알테오젠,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아이에스씨, 휴젤, 에이치엘비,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알테오젠, 비에이치아이, 컴투스, 파크시스템스, 루닛, 아이에스씨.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